오우 달달달달달달달.
정도? 그
누구야?
소방관.
왜?
만두 사갈까? 찐빵 먹을래?
만두 사 만두. 여기 만두 좋아하는 데 있으니까.
만두 맛있겠다 만두.
어. 야 씨발 팥, 팥 있는 찐빵 사면 뒤져.
아니 뭘?
맨두.
메밀이요? 얼마임?
어. 기타. 그러게요. 와 하나 남았.
화상 입었다고?
응.
왜?
호떡 먹다.
호떡에서 꿀 나와가지고.
호떡이 꿀 나가지고 화상 입었다고?
근데 이 정도면 별로 안 센 거 아니야? 몇 도야 이거?
1도.
한 0.5도?
<laughs> 0.5도도 있어? 그런 게 있단 말이야? 처음 들어보는데? 나중에 누가 협찬해줬으면 좋겠다 네 유튜브 보고. 뭐 봐?
야, 조회수 첫, 첫 처음에 올린 영상 조회수 한 600 몇 개 되더라? 700회인가? 되던데?
400, 400밖에 안 돼.
아 그래?
나
그러니까 알고리즘을 타야 돼.
쇼츠는 좀 잘 나와. 쇼츠는 요즘 막 2, 3초 나와. 내가 너 자고 있는 것도 올렸잖아.
맞아. 깜짝 놀랐어 씨발 유튜브 틀었는데 왼쪽 맨 위에
네 얼굴 나와.
차원이가 그랬대. 엄마한테 유튜브 알려줬단, 알려줬대. 그러면서 어떻게 노는지 알고 싶으면 이거 보라고.
혼나는 거 아님? 처음에 엄마한테?
근데 걱정될 모임이 아니야.
차이는 어머니가 그러는 거 아니야? 그 도현이가 그 삐처리한 거 뭐니?
빨리 한번 애 낳고 싶어.
몇 명 낳게?
응? 여자친구는 한 명 낳고 싶어. 근데 난 두 명.
맞아. 그게 뭐야? 이, 이거 자르겠습니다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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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나락 가가지고 안 될 것 같아요.
알면 다쳐요.
오! 네. 집이에요.
막걸리 사가자.
그래 사가자.
지금 뭐야?
에이, 내길래, 에이. 야, 너 프로포즈 했어?
응?
프로포즈 했어?
나 아까 유튜브 들켰어. 응? 어?
그래서 뭐래 여자친구?
여자친구가 할 거야? 그래서 아니 들켰어 안 해. 이러고 안 했어.
아, 야, 내가 다 망쳐버렸다. 나이스.
조금 기대한 것 같긴 해.
야, 안씨, 소감 소감.
우광이네.
안녕하세요. 사회복지사 신차원이에요.
아 이게 봉인이네 이게. 저 한 칸 있네.
153.
158.
야, 거리 봐. 0.7km.
야 연비 4.6 개박살났네. 앞뒤 다 뿌려.
아시죠? 묻혀야 돼?
이거 이거 끝나고 저
근데 이거 뿌려도 되나?
어, 힐 쪽 말고 그냥 바퀴에다만 뿌리면 돼.
끝나고 저희가 치울게요.
내일 끝, 끝나면 일찍 끝나면 연락해.
오케이.
김한선의 차 이름을 정해주세요. 후보는 이태한 유튜브에 댓글 다시면 됩니다.
댓글 남기세요.
만간부.